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건강에 관련된 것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사람이 병이 나면은 이 말초신경 있죠? 이 발끝하고 이 손끝에 신경이 막혀서 서서히 올라오면서 이렇게 막혀 들어오거든요. 모세혈관이 막힌 다음에 정맥, 동맥이 막혀가지고 올라오게 돼요. 그래가지고 모든 사람이 특히 엉치가 단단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어깨가 단단하신 분들, 어깨가 문제가 아니고 여기서부터 말초신경부터 막혀서 올라오면서 타고 올라와가지고 여기에 굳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말초신경이 완전히 열려야만이 모든 병이 난다는 거예요. 모든 병의 시초는 이 말초신경, 이 발끝부터 모세혈관이 막혀서 올라오면서 서서히 올라와가지고 엉덩이 딱 뭉쳐서, 여기가 뭉쳐서 심장에 있는 혈액이 여기까지 왔다가 쟁겼다가 내려갔다가 올라오다가 더 차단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뭉치게 되면 항상 이 허리 쪽에 어혈이 차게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항상 담이 오거나 허리가 아프거나 이런 분들이 많은데, 어깨 아프신 분들도 사실은 이 모세혈관들이 막혀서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도 풀어서 어깨도 풀어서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이제 말초신경을 이제 자극을 줘가지고 이 얇은 회초리 있죠? 이렇게 회초리 같은 거 있어요. 이런 거, 얇은 거 있어요. 이런 거 굵으면 안 돼. 굵은 거보다 얇은 회초리 찰싹 맞으면 따끔하면서 아프거든요. 이 아픈 자극이 뇌에 전달이 돼요. 이게 딱 때리면 아예 아프잖아요. 아프게 봐서 뇌에 전달이 되면서 전기 신호가 돼가지고 뻥 뚫어서 머리까지 치고 올라와요. 그러니까 막힌 혈이 뚫는다는 거예요. 이게 전기 신호가 돼가지고 뇌 혈관을 뚫기 때문에 무조건 제가 하는 대로 따라하세요. 이런 회초리나 하나 준비하시고요. 한쪽 다리 이렇게 들고 치세요. 그래 운동도 되거든요. 이게 단순히 내려놓지 말고, 연세 드신 분이라면 내려놓고 쳐도 괜찮아요. 저희 같은 젊은 사람 같으면은 운동도 됐김에서 이런 식으로 아침 저녁으로요 5분 정도 쳐주시면 좋아요. 10분도 좋고요. 그래서 빠른 속력을 해가면서요, 차근차근 차근차근 이렇게 치시면서 모든 혈관이 뚫린다는 의식을 가져주세요. 모세혈관이, 전신의 모든 모세혈관이 뚫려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된다 잘 된다 이렇게 하시고요. 지금 8시 35분이거든요. 5분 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만약에 지루하다 싶으면 음악을 틀어놔도 괜찮아요. 음악을 틀어놓게 하면은 한결 음악에 심취해가면서 하면은 지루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낫는다 낫는다 좋아진다 좋아진다 옛날로 돌아간다는 생각을 가지세요. 10년 20년으로 젊어집니다 이게요.
이렇게도 되고요. 이렇게 벌려가지고 양쪽으로 다다다닥 쳐도 돼요. 이런 식으로요. 다다다닥. 이거 돈도 안 들어가요. 돈도 안 들어가. 팔 운동도 됩니다. 이게 팔 운동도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laughs> 이거 텔레비나 라디오 같은 거 있으면 음악 틀어놓고요 하시면은 5분 금방 갑니다. 금방. 이렇게 했죠? 이렇게도 쳐도 돼요. 이렇게 세로로 해도 쳐도 되고요. 가로로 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치세요. 이렇게 치고 나가지고 한번 출근하실 때 한번 걸어보세요. 몸이 날아갈 듯이 가볍습니다. 온몸에 혈이 잘 돌고요. 예, 장가 갈 때도 사람을 갖다가 거꾸로 매달아 가지고 강맹이로 이 발바닥을 쳤죠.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혈이 잘 돌아야 건강할 수 있죠. 이 발에 병이 난 사람은 절대 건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가 담겨 있었던 거예요. 다 이유가 있었어요. 특히 병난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이 발바닥을 때리질 못해요. 아파가지고요. 그런 사람들은 심하게 모세혈관이나 이런 데 혈관이 많이 막혀 있는 사람들은 살짝 부상을 당하거나 하면은 그걸로 인해 가지고 신경이 서서히 죽어가면서 나중에 그 CRPS 아시죠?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 그게 오는 거예요. 그 사람들 달려오는 게 아니에요. 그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에 시달리는 사람들 대다수가 이미 이 모세혈관, 팔다리나 모세혈관이 많이 막혀있던 그 예비 환자였던 거예요. 그분들이 복합부위 통증 걸릴 수밖에 없었던 환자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자그마한 부상으로 인해서도 자전거가 살짝 지나가 어디 부딪힌 걸 그걸로 인해 가지고 신경이 죽어가지고 얼라오면서 아프니까, 신경이 죽어 올라오니까 아프니까 진통제에 의지하거든요. 진통제에 의지하게 되면 진통제로 인해 가지고 몸의 기능이, 면역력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점점 더 악화시키는 결과가 초래하게 돼요. 그런 분들은 제가 동영상에 나와 있거든요. 제가 동영상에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아프신 분들은 영상꽃 5초 5초 타당법이라는 게 내가 동영상에 실어놨어요. 그걸 실행하시면은 진통제를 최소한 8, 90%까지 줄일 수가 있어요. 절대 진통제 좋아하시는 분들 큰일 납니다. 진통제로 인해 가지고 완전히 몸이 절단납니다. 진통제 안 먹고 낫는 방법을 저거 하셔야 돼. CRP 오신 분들은 이 엉덩이서부터요, 작은 작은 물병 있잖아요. 물병, 1,000원짜리 물병 사다가 여기 작은 작은 쳐주세요. 이렇게 쳐가지고 서서히 풀어 내려가셔야 낫는 것이지, 이게 절대 안 내려가면 절대 안 나갑니다. 여기서부터 신경이 죽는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풀려 내려가야 돼요. 그런 사람들은 제가 동영상에 그 전에 한번 떼놨으니까요. 진통제 많이 드시는 분들 특히 암 환자라든가 CRPS 환자라든가 저와 같이 목을 다쳐가지고 평생 동안 진통제 먹어야 사는 사람들은 영상꽃 5초 5초 차단법을 실행하세요. 오늘은 내가 여기다 집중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할머니, 어린아이, 어린이고 어른이고 할아버지 할머니고 다 이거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이거 회초리만 있으면요. 간단한 회초리 있죠? 그거만 있으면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벌써 이제 벌써 3분이 다 돼가네요. 그러니까 할머니나 할아버지 같은 분들은 5분 가지고 부족하니까요. 심심하면 수시로 치세요. 치시면은 건강이 저절로 돌아옵니다. 나중에 한 치다 보면은 이게 단련이 돼가지고 안 아파요. 소리 나죠? 소리 나죠? 이게요. 옆에도 치고요. arm도 치고 옆에도 치고 다다다다다다 쳐보세요. 좋아진다, 좋아진다. 심심하시면 어깨도 이렇게 쳐주시고요. 어깨요. 끝으로 치지 말고 안쪽으로 치면 부드럽거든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다리를 계속해요. 그러니까 돈도 안 들어갑니다. 이 팔 운동도 되고요. 다리 운동도 되고 팔 운동도 돼요. 이게 높이 젊으신 분들 같으면 높이 들어보세요. 이게 팔 운동이 됩니다. 이렇게 올려가면서 내려가면서 쳐보세요. 그냥 하지 마시고 그냥 이게 무조건 때리지 말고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쳐보세요. 따라가면서 쳐보세요. 이 다리 운동도 저절로 돼요. 이 하체가 건강해야죠. 하체가 건강치 않으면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체가 건강하셔야 열심히 나가서 일도 하시고, 주부님들 가정에서도 열심히 도와주고 계죠. 건강치 않은 사람은 항상 파김치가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 애기 아빠들이 너무 힘들 때는 자근자근 사모님들이 쳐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도 자주 자근자근 자근 쳐주세요. 아이들 건강을 위해서라도요. 이거 재밌습니다. 가족이 돌아돌아 모여 앉아가지고 5분 정도 쳐보세요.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서 재밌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범 보이니까요. 전 국민도 전부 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이게 큰 도움 됩니다. 이게 돈 안 들이고 하는 저겁니다. 건강 비법입니다. 말초신경이 열려야만이 모든 건강이 빠져나갑니다.
벌써 5분이 됐네요. 제가 5분 정도를 쉬고 보였으니까요. 말초신경이 막히면요, 정맥이 막히고 동맥이 막혀가지고 모든 병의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열심히 부지런히 해야만 이 건강도 따라오시는 것이지, 젊었을 때 건강을 믿고 건강을 돌보지 않으시면 어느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요, 만성화돼가지고 나중에 큰 고생합니다. 그러니까 고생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이 회초리 하나면은 우리 가정의 건강을 지킬 수 있으니까 제가 핸대로 한번 따라주세요. 오늘 이렇게 제가 이제 열심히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은 말초신경 막혀있는 혈관 뚫는 방법을 제가 한번 소개했습니다. 제 동영상을 보시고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됐다 싶으신 분들은 구독을 열심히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 많은 건강 비법을 많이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공개하고자 하는 내용은 만병에 관련된 건 무한히 많으니까 단계 단계 해가지고 모든 국민들, 전 세계인들한테 이 건강 비법 제가 전선하게 목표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제 것이 아니니까 다음번에 더 좋은 걸 공개하겠습니다. 구독을 부탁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